안녕하세요, 국민통 감자입니다. 이천 년대 초 전국의 디아블로 신드롬을 일으켰던 디아블로 투. 그땐 뭐 난리도 아니었죠. 어둡고 신비로운 독특한 분위기에 중독성 넘치는 육성과 수집 요소, 던전 파먹기, 웅장한 보스전, 그리고 이걸 다른 사람들과 나눌 수 있게 되는 순간 한 인생이 어디까지 피폐해질 수 있는지 보여주면서 현대 수많은 액션 알피지, 엠엠오알피지 공식의 틀을 닦은 그야말로 헬 게이트가 열린 듯 충격적인 작품이었는데요. 한참 뒤 이천십이 년 나온 후속작 삼 편은 양상이 좀 달랐습니다. 그 명성에 힘입어 역대급 판매 기록을 세우고도 부실한 스토리와 애매한 분위기의 아트를 비롯해 맥 빠지는 스킬 트리, 빈약한 엔드게임 컨텐츠 등 뭔가 주방장 바뀌고 맛이 변한 원조 맛집 같았달까요? 반복적인 플레이를 끌고 갈 만큼 충분한 동기부여가 안 됐고 수면제, 불면증 치료제라는 놀림감이 되기도 했었죠. 그리고 어느새 또 십 년이 훌쩍 지났습니다. 시리즈의 존속과 개발사 블리자드의 명운을 걸고 마침내 무거운 몸을 드러낸 정식 넘버링 후속작 디아블로 사. 일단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게임이 아주 잘 빠졌어요. 객관적으로 만듦새가 훌륭한 게임이고요. 디아블로 고인물들, 그러니까 전작을 진하게 즐겼고 이번에도 딱 그 재미를 멋진 그래픽, 현대화된 시스템으로 더 오래 계속 플레이하고 싶은 분들껜 원하는 걸 부족함 없이 제공할 굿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사실 그런 분들은 이 영상 보기도 전에 벌써 다 예고하고 <laughs> 이렇게 바쁜 시간까지 일부러 다 빼놓으셨겠죠. 문제는 이런 분들 말고 그동안 소문은 익히 들었지만 과연 이천이십 년대에 디아블로에 새로 뛰어들 가치가 있을까 하는 분들이나 디아블로 전작에서 이미 볼장 다 봤는데 이번에 여기저기 평가도 좋고 뭐가 많이 달라졌나? 쉽게 말해 갓겜인가 묻는다면 이건 좀 설명이 필요하거든요. 이 리뷰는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디아블로 사 사기 전에 알아야 할 모든 것. 그럼 지체 없이 가볼게요.
저항하기 전에 서둘러 공격해야 한다.
다른 건 몰라도 스토리는 이번에 정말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그야 뭐 옛날부터 특유의 분위기랑 세계관이 먹고 들어갔지만 이번엔 보다 극적으로 가슴에 와닿는 전개라고나 할까요? 이건 전작 스토리의 큰 줄기 정도는 알고 있어야 더 진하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드높은 천상의 천사들과 불타는 지옥의 악마들이 세계석이라는 무한한 힘의 보물을 놓고 끝없는 전쟁을 하던 혼돈계. 오랫동안 계속된 이 무의미한 혈투에 환멸을 느낀 이들이 있었으니 대천사 티리엘을 섬기던 이나리우스와 대악마 메피스토의 딸 릴리트였습니다. 마침내 서로의 존재를 알게 된 이나리우스와 릴리트. 둘은 작당 끝에 세계석을 훔쳐내는 데 성공했고 이 영원한 분쟁을 피할 피난처 성역을 탄생시켰죠. 사상 처음으로 서로의 차이를 극복하고 의기투합한 천사와 악마. 이 상상하기 힘든 일에 모든 피조물들이 경악했지만 그동안 끊임없는 학살에 넌덜머리가 난 많은 천사와 악마가 이 동맹에 가담했습니다.
그리고 이 성역의 창조주 릴리트와 이나리우스 사이에 여지껏 없었던 새로운 생명이 태어났는데 그것이 바로 네팔렘입니다. 태초의 네팔렘은 불타는 지옥의 악에 저항하고 드높은 천상의 지배를 거부할 수 있는 강력한 힘을 지녔고 함께 성역에 있던 많은 악마, 천사들에게 이 네팔렘의 존재는 참을 수 없게 두려운 일이었습니다. 네팔렘을 살려둘 것인가 아니면 박멸할 것인가 대책을 놓고 천사와 악마들 간에 다시 불화가 일었고 이나리우스는 심사숙고해보겠다며 이들을 진정시켰죠. 그러나 릴리트의 생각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자신의 아이들을 죽이려 하는 이들이 너무나도 괘씸했던 그녀는 광기에 휩싸여 성역의 천사와 악마들을 무자비하게 살해했고 오직 이나리우스만이 살아남아 릴리트가 저지른 도륙을 목격했습니다. 원래의 목적을 잃고 전쟁보다 더 끔찍하게 더럽혀진 성역. 공포와 분노에 휩싸인 이나리우스는 이곳에서 릴리트를 추방시켰고 그 후 세계석을 조율해서 시간이 흐를수록 네팔렘의 힘이 점점 약해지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세대를 거듭하며 약해진 이들이 바로 필멸자, 인간입니다. 한편 이나리우스가 세계석을 건드림에 따라 성역은 더 이상 안전한 피난처가 아니라 천성과 지옥, 양쪽 모두의 입김이 닿는 아비규환의 전쟁터가 됐죠. 나약한 인간은 살아남기 위해 힘을 키워야 했습니다. 악마의 꾀임에 빠지지 않기 위해 이나리우스를 믿는 종교, 빛의 대성당이 탄생, 성역 전체에 세를 뻗쳤고 학자와 마법사 몇몇은 세계의 진실을 연구하는 비밀결사단, 호라드림을 만들어 저마다의 방식대로 싸워나갔습니다. 디아블로 삼 편의 확장판 영혼을 거두는 자에서는 타락한 대천사 말티엘이 인간 세계를 완전히 쓸어버렸는데요. 이번 사는 이로부터 오십 년 후 폐허가 된 성역에 추방됐던 릴리트가 피해의식으로 다시금 소환되면서 이나리우스와 그를 믿는 종교, 빛의 대성당 세력의 복수, 세상을 더 거대한 혼돈 속으로 빠뜨리면서 벌어지는 이야기입니다. 이 스토리가 흥미롭게 들리셨다면 디아블로 사는 캠페인만으로도 충분히 뽕 뽑을 수 있을 만큼 암울하면서 매력적인 다크 판타지고요. 일단 시네마틱 컷신이 역시 블리자드답게 핵 고퀄이고 여행 중 만나는 동료 캐릭터들도 전작보다 더 공감이 가는 데다 사실 다 필요 없고 우린 이거죠. 완벽 현지화.
함께하는
주연, 조연은 물론이고 엔피씨 한 명 한 명 빠짐없이 전체 한국어 음성으로 성우분들의 훌륭한 연기를 듣고 있노라면 몰입도가 진짜 지립니다.
흥미로운 얘기로군. 안타깝게도 정말 일어난 일이요.
디아블로 사에서 여러분은 혹독한 추위에 신음하며 떠돌아다니던 방랑자로 시작하는데요. 처음 선택할 수 있는 직업은 다섯 개가 있습니다. 야만용사는 용맹한 전사에 대한 판타지를 실현해줄 무기 전문가입니다. 전투 중 여러가지 무기를 상황에 맞게 마구 휘두를 수 있고 강력한 육체로 적을 직접 상대하는 직업이죠. 원소술사는 불, 얼음, 번개의 힘을 다루는 마법사입니다.
그중 하나에 집중하든 셋 다 골고루 쓰든 내 맘대로 키우면 되고, 다른 직업에 비해 생존력이 약하지만 강한 원거리 공격을 특징으로 하죠. 도적은 디아블로 쓰리에서 악마 사냥꾼과 비슷한 클래스로 크게 쇠뇌를 사용하는 원거리 공격 위주의 플레이와 단검과 독을 사용하는 근접 공격 위주의 플레이로 나뉘고요. 은밀하게 움직여 적을 덫으로 몰아넣을 수도 있답니다. 투 이후로 복귀한 반가운 얼굴, 드루이드입니다. 변신의 달인으로 스킬에 따라 곰인간이나 늑대인간으로 변신하면서 묵직한 근접전을 펼칠 수도 있고, 대지 마법과 폭풍 마법을 써서 다채로운 전술을 펼칠 수 있죠. 마지막으로 강령술사는 undead creature를 부리는 주술사입니다. 해골부대와 골렘 등을 거느리고 피마법 또는 뼈 마법을 쓰며 진군하는 저주의 사령관이죠. 이렇게 다섯 가지 직업으로 나뉘는 디아블로 사 캐릭터. 근데 전작을 해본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숫자에 속으면 안 되죠. 원래 한 직업이라고 해도 어떤 스킬을 올리냐에 따라 수많은 갈래로 뻗어나가는 다양한 빌드가 존재하는데요. 이번 사는 이 재미가 심지어 더 커졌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뒤에 이어서 얘기해 볼게요. 저는 오픈 베타 땐 도적으로 이십 시간 달리고 이번엔 드루이드로 캠페인을 깼는데요. 입맛대로 스킬 골라 키우는 맛은 여전하더라고요. 오히려 전작 삼 편은 스킬 업그레이드 방식이 너무 단순해지면서 육성의 자유도, 잔재미를 떨어뜨린 주범이었는데 이번에 이것만큼은 확실히 개선하리라 칼을 간 것 같습니다. 다양한 스킬을 자유롭게 실험하고 연계하는 과정이 매끄러웠고 밸런스도 크게 걸리는 부분 없이 적절했던 것 같아요. 물론 두 캐릭터밖에 안 해보고 밸런스를 논할 순 없고 앞으로 피브이피 같은 엔드게임 컨텐츠에서 더 검증이 돼야겠지만 일단 이 스킬 트리 구조만 보셔도 엄청 방대하잖아요. 캠페인 다 깨도 스킬 트리 절반도 안 열릴 정도의 양인데 그러면서도 조금만 해보니 보기에도 깔끔하고 아주 짜임새 있게 잘 구성됐다는 느낌이었고요. 스킬 하나하나 연출, 타격감도 triple A 게임답게 아주 흡족스러웠습니다. 그 다음 내 레벨이 오십을 찍는 순간 그 옆에 새로운 스킬 트리, 정복자 보드가 열리거든요. 무슨 마작같이 생긴 이 복잡한 보드에서 희귀 노드, 전설 노드 같은 걸 이용해 스킬을 새로운 차원으로 업그레이드할 수 있게 되니까 끊임없이 짱구 굴려가면서 나만의 기술, 빌드를 정교하게 만들어갈 가능성은 거의 무한하다고 봐도 되겠습니다. 그러면서도 선택장애 때문에 크게 스트레스 받을 필요는 없는 게 한번 찍먹해보고 생각보다 효과가 별로라거나 나중에 내 다른 스킬, 무기랑 맞는 걸로 바꾸고 싶으면 언제든지 적은 비용만 치르고 골랐던 거 물릴 수 있거든요. 혹은 그 반대로 레어한 무기, 장비에 있는 특수 효과를 내가 찍은 스킬에 맞게 바꿀 수도 있게 돼 있어서 조금만 짱구를 굴리면 내가 원하는 대로 키워갈 수 있는 이런 유연함이 참 작은 건데 은근 엄청 도움되더라고요.
예술적인 결과네요.
그 다음 또 몰라보게 달라진 게 맵 스케일인데요. 압도적인 규모의 오픈 월드 게임으로 돌아온 디아블로 사는 눈 덮인 조각난 봉우리에서 시작해서 메마른 평원, 하웨자르 늪지, 스코스글렌의 해안가 숲, 케지스탄 폐허까지 다섯 개의 지역을 아우르며 전작들 맵을 다 합친 것보다도 훨씬 큰 스케일을 자랑합니다. 이게 듣기에도 그렇고 그래픽도 끝내줘서 참 좋은데 막상 해보니 결정적인 문제가 있더라고요. 맵이 양쪽으로 팽창된 거에 비해 나오는 몬스터들은 거의 그 밥에 그나물이고 사이드 퀘스트도 한물 간 심부름식 퀘스트로 분량만 늘린 게 많아서 금방 질리고 할 기분이 잘 안 내켰습니다. 막 구석구석 둘러보고 싶은 흥미로운 오픈 월드가 아니란 거랑 또 하나는 커진 맵에 비해 기동력이 너무 느려서 말 얻기 전까진 돌아다니기가 심히 답답하더라고요. 근데 말은 또 너무 늦게 삼 장 끝나야 탈 수 있다 보니 이런 것도 좀 친절하지 않다고 느껴지는 대목이었습니다. 이제 진짜 중요한 던전으로 넘어가 보면요. 스케일이 커진 만큼 던전 개수도 엄청 많아졌습니다. 다 합치면 무려 백이십 개가 넘게 있고요. 일반적인 던전 말고도 악마가 먹은 거점으로 보루가 있는데 이 보루를 수복해서 다시 사람들 사는 마을로 만든다거나 넓은 방 하나에 적들이 떼거지로 출현하는 지하실도 있고 이렇게 적절하게 변주를 주면서 골고루 흩뿌려놨고요. 여기에 악몽 던전이라고 나중에 인장을 사용하면 같은 던전 다른 느낌으로 난이도 높게 도전해서 또 그만큼 짭짤한 보상을 받을 수도 있죠. 이렇게 숫자로 따지면 다양성 참 좋습니다. 좋은데 막상 해보면 큰 차이는 못 느끼겠더라고요. 이번 디아블로 사는 던전을 절차적 생성 방식, 즉 들어갈 때마다 구조가 랜덤으로 바뀌는 방식이랑 한 땀 한 땀 직접 레벨 디자인하는 방식을 반반 섞어놨다고 하는데 이게 뒤에 병풍만 계속 달라진다 뿐이지 그냥 갈림길 나오면 한쪽 선택해서 가다가 막혀있으면 다시 돌아가고 문을 찾았는데 안 열리면 다른 데서 키 찾아서 열고 동료가 문 여는 동안 공격당하지 않도록 지켜준다. 이 정도 레퍼토리로 할 수 있는 것들은 극히 제한적이면서 메트로베니아나 소울라이크처럼 첨예한 레벨 디자인도 아니라 여전히 반복적이고 좀 구식 같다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그래도 텐션 떨어질 때마다 멱살 잡고 끌고 가는 건 일단 음악이 웅장한 오케스트라 필 음악이 쉴 새 없이 빵빵 터져주는데 이 퀄리티는 진짜 다른 어떤 게임과 비교해도 안 꿀리는 수준이고요. 그리고 던전 끝에 기다리는 보스전도 메인 퀘스트 보스들만큼은 패턴, 난이도가 꽤나 쫄깃한 맛이 있었고 힘들게 보스 잡고 나서 전설템이라도 떨어지는 날엔 그 짜릿함은 시대가 아무리 흘러도 변함없더라고요.
느껴지지 않소?
준비가 안 됐어.
이 부분은 제가 아직 충분히 해보지 못한 부분이라 뺄까 하다가 그래도 기왕 리뷰하는 거 구매 고려 중인 분들께 도움되도록 정보만이라도 최대한 알려드릴게요. 디아블로 같은 건 원래 캠페인 깨고 나서가 진짜 시작이니까요. 일단 지옥물결이라고 괴물들이 더 강해지는 지역이 생기는데요. 디아블로 사가 처음부터 내 레벨 올라가는 거에 맞춰서 적들도 자동으로 강해지는 시스템이긴 한데 이 지옥물결은 더욱 강력한 몬스터가 출몰하는 지역이고요. 이놈들을 처리하고 잉걸불이라는 특별한 파편을 모아서 이 지옥물결의 특수 보물상자를 열 수 있답니다. 그 다음 앞서 잠깐 언급한 피브이피 대전 지역, 증오의 전장도 있습니다. 말 그대로 이 지역에 들어가면 다른 플레이어와 싸울 수 있고요. 알아두실 게 여기 가면 몬스터들도 섞여 있어서 피브이피, 피브이가 동시에 가능하다는 점. 여기서도 상대를 해치우면 파편을 모을 수 있는데 문제는 이걸 정화해서 가져가야 되는데 정화하고 있는 중에 공격받아서 죽으면 다 날리는 거라 자신 있는 사람들만 도전할 하드코어 컨텐츠 되시겠습니다. 이외에도 앞서 말씀드린 스킬 트리 확장, 정복자 보드도 일종의 엔드게임 컨텐츠라 볼 수 있겠고요. 블리자드가 앞으로 활발한 업데이트를 통해 다양한 재미를 불어넣겠다고 자신하고 있는 만큼 기껏 애써서 캐릭터 키운 보람있게 장수하길 기대해보죠.
좀 더 기다려야 해.
디아 하면 또 멀티플레이 얘기를 안 할 순 없겠죠? 앞서 얘기한 보루라던가 악몽 던전 같은 거 깰 때 파티 맺고 하면 한결 편하고 색다른 재미가 있잖아요. 레벨 스케일링 시스템이 도입되면서 같이 깨더라도 상대하는 적들은 파티원 각자 레벨에 맞춰서 나오니까 제한 없이 평등하게 즐길 수 있는 게 좋았고요. 크로스 플랫폼으로 같이 하고 싶은 친구가 있으면 피씨든 콘솔든 상관없이 만날 수 있는 것도 장점인데요. 문제는 게임 내 교류할 수 있는 커뮤니티가 따로 없어서 일반적인 엠엠오알피지보다 파티 구성하기가 어렵다는 점, 하려면 디스코드나 카톡, 다른 게임 커뮤니티에 검색해서 따로 찾아야 되는데 이게 은근 귀찮은 부분이고, 레이드전 같은 이벤트 다양성도 아직 많이 빈약한 느낌입니다. 디아블로 이름값 하는 작품으로 오래 사랑받으려면 더 진하게 즐기고 싶은 사람들, 고인물을 위한 컨텐츠가 앞으로 많이 보강돼야 될 것 같아요. 끝으로 블리자드가 이번에 참 잘하고 있다, 킹정해주고 싶은 부분이 게임 퍼포먼스랑 서버 안정인데요. 과거에 여러 번 욕먹었던 게 다 피가 되고 살이 됐나 봅니다. 일단 퍼포먼스가 아주 인상적이에요. 요즘 멀티플랫폼 게임들 중에 기껏 작품 잘 만들고도 최적화 못해서 욕먹고 꺾인 것들이 많잖아요. 그걸 피해갔던 것만 해도 일단 박수를 보내고 싶고요. 제 삼공육공 티아이 기준으로 그래픽 퀄리티 높음에 초당 육십 프레임, 그리고 스팀덱으론 그래픽 보통에 초당 사십오 프레임 매끄럽게 돌아갔고요. 콘솔 버전도 별말 안 나오는 거 보니 문제없는 분위기죠.
여기까지 디아블로 사 사기 전에 알아야 할 모든 것 달려봤습니다. 보셨다시피 이게 하나하나 따져보면 거의 깔데가 없어요. 디아블로 투에서 사람들이 열광했던 육성, 수집 요소와 삼 편의 여러 실험 끝에 자리잡은 현대화된 메카닉, 둘을 공기 반 소리 반 적절히 버무려서 시리즈 팬들에겐 더할 나위 없이 반가운 작품으로 나와줬는데요. 이쯤에서 소신 발언 하나 하자면 이게 누구에게나 추천할 갓게임이라곤 말 못할 것 같아요. 그래픽 좋아지고 갈 데도 양적으론 엄청 많아졌지만 본질적으로 이십 년 전 그 게임이랑 똑같은 걸 반복하는 거랑 다름없어서 초반엔 그래 이 맛이지 하면서 신나게 하다가도 중반 이후로는 렙업 노가다, 템 줍줍해서 비교하고 버리고 인벤 꽉 찰 때마다 주구장창 마을 왔다 갔다 해야 되는 이런 모든 소모적인 요소들이 점점 지치고 공허한 기분이었고요. 불면증 치료제까지는 아니더라도 여전히 정크푸드랄까요? 물론 이런 게임 특성상 엔드게임 컨텐츠가 앞으로 어떻게 나올지 일단 더 두고 봐야겠지만 솔직히 현재로선 새 시즌마다 굳이 이걸 다시 꺼내서 하게 될까 싶습니다.
약은 아니야.
물론 이런 클래식한 디아블로만의 재미를 선호하고 계속 변치 말고 남아주길 원하는 팬들도 많겠죠.
마세요.
여러분은 어느 쪽이신지 자유롭게 댓글 남겨주시고요. 영상이 도움됐다면 구독, 좋아요 콕콕 눌러서 다음 영상 만드는데도 힘 실어주세요. 전 그럼 금방 또 알찬 정보, 통큰 게임 이야기 한가득 안고 찾아뵙겠습니다.
상인이라고 한다면 말을 듣는 편이 좋겠지.
노세요들.
사실 우리가 처음 만났을